안녕하세요. 부천시 오정구 오정동 5층 16세대 전세대 3룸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덕산초, 동산초, 덕산중, 덕산고가 모두 도보통학 가능합니다. 경인고속도로 부천 IC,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공원, 대형마트, 중소형마트, 편의점, 재래시장, 공공기관, 병의원, 약국, 어린이집, 유치원, 시립도서관 등 생활편의시설이 인접하여 있습니다. 깔끔함과 모던함이 공존하고 있는 거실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대형 타일을 시공하여 세련되면서도 도시적인 느낌을 주었습니다. 포인트로 톤 다운된 블루 계열을 선택하여 아트 월과 어우러짐을 보여주면서도 유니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채광이 잘 들어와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거나 집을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 주세요.